안녕하세요. 소스티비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오 학년 영어 일 학기에서 배운 삼 단원과 사 단원, 삼 단원과 사 단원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과서의 내용은 천재교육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자, 삼 단원에서 어떤 표현들을 했는지 한번 함께 알아봅시다. 자, 삼 단원에서는 어, go to the restroom, 화장실에 가다, 이렇게 가는 표현을 배웠고 drink some juice, 주스를 마시다. Borrow a wheelchair, 앞에 있는 borrow는 무엇을 빌리다 라는 뜻이죠. 선생님은 wheelchair라고 읽었는데 휠체어라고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Borrow a wheelchair, borrow a wheelchair. 휠체어를 빌리다. Take a picture, 사진을 찍다. Bring my dog, 개를 데려가다. Use the phone, 전화기를 사용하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삼 단원에서 배웠던 것을 머릿속에 어, 기억을 하고 어, 기억이 잘 안 나는 친구들은 화면을 멈추고 한 번 더 읽고 머릿속에 꼭꼭 집어넣는 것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떤 표현들이 나왔냐면 뭐뭐 해도 될까요? 하고 물어볼 때 상대방에게 좀 정중하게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may를 붙이는 거야. May. May I use the pencil? 이 연필을, 그 연필을 사용해도 되나요? 라고 상대방에게 의중을 물어봤죠. 그래서 됩니다 하면은 Yes, you may. May로 물어봤으니까 may로 대답하죠. Can으로 물어보면 can으로 대답하고 may로 물어보면 may로 대답하고 쉽죠? Yes, you may. Go ahead. 네, 그러세요. 네, 해도 됩니다. May I bring my dog? 개를, 내 개를 데려가도 되나요? No, you may not. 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 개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곳을 이제 제지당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정중하게 거절하는 내용. No, you may not. May not을 하면은 조금 정중한 표현이 들어가는 거예요. May I go to the restroom? 화장실을 좀 써도 되나요? 화장실을 가도 되나요? Yes, you may. Go ahead. 네, 그러세요 하고 이제 표현하는 내용이죠. 또 뭐뭐 해도 되나요? May I take a picture? 사진을 찍어도 되나요? No, you may not. 여기는 사진을 찍어서는 안 되는 장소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거절을 당하는 표현. May I drink some juice? 주스를 마셔도 되나요? <clears throat> No, you may not. 아, 어디에서는 그 음식물을 먹어서는 안 되는 장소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음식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내용. May I borrow the wheelchair? 휠체어를 빌릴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Yes, you may. 네, 해도 됩니다. 하고 뭐 앞에서 있었던 Go ahead. 네, 그러세요. 라는 것을 뒤에 또 붙여도 되겠죠. 이런 표현들을 이제 삼 단원에서 배웠고, 자, 노래를 한번 같이 두 번 연속 들으면서 어, 한번 되뇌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여기도 똑같아요. May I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되나요? Yes, you may. 네, 그러세요. You may take a picture. 네, 사진을 찍어도 괜찮습니다. May I bring my dog? 개를 데려가도 되나요? No, you may not. 안 됩니다. You may not bring your dog. 당신의 개를 데려가선 안 됩니다. 두 번째는 May I sit here? 여기 앉아도 되나요? Yes, you may. 네, 그러세요. You may sit here. 여기 앉아도 됩니다. May I touch it? 이거 만져도 되나요? No, you may not. 안 됩니다. You may not touch it. 이것을 노래로 한번 두 번 연속 들으면서 어, 머릿속에서 계속 되뇌이면서 무슨 뜻인지 그대로 어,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May I take a picture? Yes, you may.
Yes, you may take a picture.
You may take a picture.
사진 찍어도 돼요.
May I bring my dog? No, you may not. You may not bring your dog.
음, 개를 데려가선 안 됩니다. 라고 네, 그죠? 자, 이 절. May I sit here? 시작.
May I sit here? Yes, you may. You may sit here. May I touch it? No, you may not. You may not touch it.
You may not touch it. 만지면 안 됩니다 하고 하는 내용이죠. 다시 한번 일 절부터 들으면서 머릿속에 꼭꼭 집어넣으세요. May I take a picture? 사진을 찍어도 되나요? You may not. 네, 그러세요.
May I take a picture? Yes, you may. You may take a picture.
Take a picture.
May I bring my dog? No, you may not. You may not bring your dog.
Bring your dog. 당신의 개를 데려가서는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 자, 이 절. <clears throat> May I sit here? 여기 저 앉아도 되나요?
May I sit here? Yes, you may. You may sit here. May I touch it? No, you may not. You may not touch it.
Touch it. 네, 이것을 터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만져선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삼 단원 내용을 알아봤고, 자, 사 단원에서는 어떤 표현을 많이 썼는지 한번 볼게요. 사물의 명칭들이 많이 나왔었죠. 뭐, airplane, 비행기, brush, 빗, button, button. 우리 이제 다, 단추, 뭐, 옷에 있는 단추를 얘기하죠. button 해도 되고, button 해도 되고, 그리고 신발이 한 짝만 있으면은 shoe. 보통은 한 켤레가 있을 때는 shoes. 이렇게 두 개가 한 짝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s를 붙여서 복수를 표현하죠. 양말도 마찬가지고 sock, 한 짝 있으면 sock, 두 개 다 있으면 socks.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배우는 교과서 내용 textbook, 교과서가 textbook이죠. 그리고 세수하고 닦을 수 있는 타월, 수건이 나와서 여러 가지 사물의 명칭을 어, 숙지를 한 다음에 어떤 표현들이 나왔냐면 whose towel, 누구의 타올이니, 누구의 수건이니, is this, 이것은 이것은 누구의 수건인가요? 하고 물을 때 whose towel is this? 그래서 whose는 누구의, 누가 가지고 있는지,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이제 영어로 표현하는 거죠. 누구의 것이니 할 때 소유격에 대한 것들을 이제 묻고 답하는 것들이 나왔어요. It's Kevin's. 이것은 케빈의 거야. 그것은 케빈 거야. 라고 할 때 케빈 이름 뒤에 apostrophe를 찍고 s를 쓰면 이제 그 사람의 것이 되는 거죠. It's Kevin's. No, it's Jinu's towel. 아니야, 진우의 타올이야. 이렇게 어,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그것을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내용까지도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중요 표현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요거는 이제 묘사하기라고 나왔는데, 묘사하기는 우리 국어 시간에 사물을 그림 그리듯이 나타낸다는 것을 묘사하기라고 하죠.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자세하게 표현하는 내용. It has a long tail. 그것은 긴 꼬리가 달렸어. It looks like a bird. 새처럼 생겼어. 그것은 새처럼 생겼어. Looks like, 뭐뭐처럼 보여. 뭐뭐처럼 생겼어. Looks like. 이렇게 표현합니다. 뭐와 닮았으면은 It has a big star. 큰 별이 있어. 큰 별이 달렸어. It has a big heart. 커다란 하트가 있어. It has a ribbon. 리본이 있어. 이제 어떤 물건에 뭐, 뭐가 이제 달려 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표현하는 것. 그래서 묘사하기라고 써놨죠. 중요 표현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문법도 나오는데요. 아까는 my shoes, 뭐 나의 신발 이렇게 소유격을 나타냈죠. 근데 그, 그 사물의 이름까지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어, 이거 내 거야 이렇게 하는 것들을 대명사라고 하는데, 이것은 나의 것, 내 거야 할 때 mine, 네 거야, 너의 것이야, yours. 그 your에다가 s 붙이고 my는 mine으로 바뀌고 그의 것이야, his, he에다가 s를 붙였죠. 그녀의 것이야, hers.
She가 hers 이렇게 됐죠. 그녀의 것. 우리의 것이야. Ours. Our, 우리의에다가 s를 붙여서 우리의 것. 그들의 것이야. Theirs. 그리고 어떤 사람의 것이야. 사람 이름에 apostrophe를 찍고 s를 쓰면 되겠죠. 사람 이름 s, 뭐 Kevin's 이렇게 이름 뒤에 s만 붙이면 그 사람의 것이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t's my dog, 아, It's my bag. 이것은 그것은 내 가방이야 라는 것을 This bag is mine. 이 가방은 내 거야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It's my bag, is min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아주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어. 어, 그거 내 거. 어, 저거는 네 거. 이렇게 표현할 때 mine, yours, his, hers, ours, theirs, 사람 이름, s 이렇게 붙이면 돼요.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따라 부르면서 또 한번 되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무엇을 바라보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자세한 표현들이 잠깐 나왔어요. Look at the shoe. 신발 봐. It has a yellow ribbon. 노란 리본이 있어. Whose shoe is this? 이거는 누구의 신발 한 짝인가? Shoe 하나만 있으니까 It's Sujin's, It's Sujin's. 수진, 수진이 거야. 이렇게 하는데 친구가 No, it's my shoe. 수진이 거 아니고 내 거야 라고 얘기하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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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y shoe. 이렇게 이야기하는 어, 노래들을 에어, 뒤에는 이제 airplane 이렇게 나왔죠. Jino's, 어, Big Star, Jino's, 진호의 거야. Airplane, it's my airplane. 자, 노래를 한번 연속해서 듣, 들으면서 어, 생각을, 생각을 떠올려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Look
At the shoe. It has a yellow ribbon. 노란 리본이 있어. Whose shoe is this?
Whose shoe is
이거 누구 신발이지?
It's
수진, 수진이 거야.
It's
Sujin's.
No, it's my shoe.
아니야, 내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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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y shoe.
음, 나의 신발이야. 신발 한 짝을 놓고 갔나 봐요, 친구가. 자, 이 절 갑니다. 시작.
Look
at the airplane.
It has a
Big star. 큰 별이 있어요.
Whose airplane is Whose airplane is that?
저 비행기는 누구의 것이니? It's Gino's. 진호 거예요.
It's Gino's.
어, 그거 진호 거야. No.
No, it's my airpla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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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airplane.
아니야. 그거 내 비행기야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죠. 자, 다시 한번 일 절 한 번 더 들으면서 잊어먹지 않게 기억하도록 합니다.
Look at the shoe. It has a yellow ribbon. Whose shoe is this? Whose shoe is this?
Whose shoe is this?
It's Sujin's.
수진이 거야.
It's
Sujin's.
No, it's my sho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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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y shoe.
나의 신발이에요. 수진이 거 아니고 내 거라고 이야기하죠. 자, 그 다음 Look at the airplane. 저 비행기를 봐. 커다란 별이 있어.
Look at the airplane. It has a big star. Whose airplane is that? Whose airplane is that?
저 비행기 누구 거야?
It's Gino's.
진호 거야.
It's Gino's. No, it's my airpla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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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my airplane.
그것은 내 비행기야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노래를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삼 단원과 사 단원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원에서는 May I sit here? 어, 상대방에게 어떤 것을 허락할, 허락을 요청할 때 하는 표현이었죠. 어, 여기 앉아도 되나요? Yes, you may. 네, 괜찮습니다. May로 물어봤을 때 may로 대답하는 거. No, you may not. 아니요, 앉으시면 안 됩니다. 하고 거절하는 내용, 어, 허, 응낙, 허락하는 내용. Go ahead. 예, 그러세요. May I ride a bike? 자전거를 타도 되나요? No, you may not ride a bike. 끝에 ride a bike. 아, 자전거를 타서는 안 됩니다. 라고 거절하는 내용까지. 자, 삼 단원 내용을 정리했고요. 자, 이제 사 단원. 물건의 주인이 누구인가요? 자, whose towel is this? 이 수건은 누구의 것인가요? 이것은 누구의 수건인가요? 이렇게 물어볼 때 케빈의 거예요. It's Kevin's. Kevin's. No, it's Jinu's towel. 아니요, 그것은 진우의 타올이에요. 이제 케빈이라고 케빈 거라고 자, 잘못 이야기한 것을 진우의 수건이라고 이제 수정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죠. 이렇게 수정해서 어, 정확하게 표현하는 내용까지 삼 단원, 사 단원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자, 또 다른 시간에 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